결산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당기에 계상될 감가상각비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했죠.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줬어요. 이것은 제조원가가 되는 거죠. 비품의 감가상각비는 판관비가 되는 겁니다. 개발비 감가상각비도 마찬가지로 판관비에 입력하시면 돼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결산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1월서부터 12월 달까지. 아유, 제가 잘못 입력했네요. 12월 입력하시고 먼저 제조원가에 우리 여기에 감가상각비 쭉 내려보세요. 여기 있죠? 여기에 보시면 감가상각비 어디에 기계장치에 대한 거죠? 기계장치에 대한 거 금액 얼마? 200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쭉 내리시고 판관비에 대한 거, 판관비에 비품의 감가상각비 영업부라고 되어 있죠? 영업부 클릭하시고 얼마? 45만원. 그리고 쭉 내려보세요. 무형자산 상각비 6번 있죠? 여기에 개발비 있죠? 개발비 얼마? 30만원 입력하시고 상단에 전표 추가하시면 되는 겁니다. 전표 추가하시고 그리고 우리 일반 전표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일반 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언제? 12월 31일자, 12월 31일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있죠? 감가상각비 45만원, 우리 판관비에 대한 감가상각비죠. 그 다음에 무형자산 상각비 30만원, 그 다음에 우리 개발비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제품에 대한 기계장치에 대한 감가상각비가 있었죠. 기계장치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에 200만원, 그쵸? 200만원이고 감가상각 누계 얼마? 207번, 그쵸? 206번이 기계장치니까 207번 이렇게 입력된 겁니다. 최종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